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1분 웃음 운동법 실시! 예. 첫째!
첫째, 크게 웃는다.
크게 웃는다. 크게 웃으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크게 웃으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저를 따라해보세요.
저를 따라해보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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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둘째!
둘째, 길게 웃는다.
길게 웃는다. 길게 웃으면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길게 웃으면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신체가 활성화됩니다.
신체가 활성화됩니다. 저를 따라해보세요.
저를 따라해보세요.
하, 하하, 하하하, 하하하. 셋째, 배와 온몸으로 웃는다.
배와 온몸으로 웃는다.
배와 온몸으로 웃으면
배와 온몸으로 웃으면 다이어트 효과에 좋고 신체가 활성화됩니다.
다이어트 효과에 좋고 신체가 활성화됩니다. 저를 따라해보세요.
저를 따라해보세요.
하! 하! 하하! 하하하!